번째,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게 지옥이다. 맞습니다. 퇴근 후에 진짜 짜증나죠. 그런데 집에 들어가면요, 층간소음도 없고요. 윗집 발소리도 없습니다. 위층 물건 떨어지는 소리도 없죠. 이건 단순한 조용함이 아니라 정신적 완충지대를 가졌다는 뜻이에요. 대한민국 아파트 분쟁의 73%가 층간소음 관련인데 탑층은 이 스트레스에서 완전히 자유롭습니다. 돈으로 환산하면 정신과 치료비, 스트레스 관련 의료비 연간 200만원 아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기도 합니다. 퇴근 후에 문 닫고 나면 세상과의 연결이 완전히 끊기는 느낌. 이건 진짜 리셋 공간입니다. 네 번째, 비상시에 위험하다. 네, 화재 탈출 시에 어렵죠. 대신 옥상으로 대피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더 큰 장점은 조망권이죠. 이건 말할 것도 없습니다. 조망이 단순히 경치 구경일까요? 아닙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탁 트인 조망을 가진 주거 공간에 사는 사람들의 코티솔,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평균 23%나 낮았습니다. 우울증 발병률도 18% 낮고요. 조망은 그냥 view가 아니라 정신건강 치료제인 셈이죠. 그래서 탑층 거주자들이 답답함이 덜하다, 생각이 정리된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조망은 단순한 view가 아니라 삶의 회복력을 키우는 자극입니다. 이건 심리치료와 어쩌면 같은 역할을 하기도 해요.